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할 것은 네, 바로 제가 이걸 샀습니다. 네, 뭐냐면은 네, 밑에 보이시죠? 골드바가 아니고요. 네, 이건 골드바 초콜릿입니다. 진짜같이 광택도 나고, 근데 제가 진짜같이 보이기 위해서 네, 이제 가격표랑 이제 그것도 뗐습니다.
자, 여기 골드바 초콜릿 또 있습니다.
가격표도 뗐고, 네, 굉장히 진짜같이 여기 써있죠.
골드바 초콜릿입니다.
999.999kg. 네,
진짜 시다.
네, 느낌은 네, 꽤 금하고 비슷합니다.
어? 죽을 때까지 평생 나타나서 이거 파는 거야? 이거 어디서 가져온 줄 알고?
네, 이건 됐고요. 네, 이런 식으로 빠 해도 네, 안 뭉개집니다. 네, 그치만 빠 하면은 뭉개진다는, 부셔진다는 점, 네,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어? 가스는 힘들어.
네, 실제로 보면은 네, 진짜 금 골드바. 네, 가격은 네, 편의점에서 1,000원 주고 샀습니다. 네, 실제라면 네, 팔아야죠, 당연히. 실제라면 팔아야 하는데 네, 실제가 아니라서 네, 아쉽네요.
실제라면 그런 남도 있어? 아니, 금이 아니더라도 봐봐.
네,
장청정도 이렇게 예쁘잖아.
근데 굉장히
사냥. 쟤는 염소잖아.
이런 식으로 골드바가 있고요.
애들이 그래서 뭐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또 아그라파타브라 이거 써 있고요.
어?
네, 밑에도 뭐 영어 써 있고요.
생각이 없나? 있는데?
돈 없는데.
아니, 왜 안 나지?
네, 여기 위에도 써 있습니다.
없나 보다. 에이씨.
여기 위보다 뭐 이런 식으로 써 있고요.
저 가스 넣지?
네, 실제로 네, 카메라 덕, 네, 카메라가 이래서 굉장히 빛이 많이 납니다.
아니. 출발했어야 돼.
카메라 덕분에.
좀 있어요.
카메라가 진짜 진한 뭐 황금 딱지처럼 보여서
아이씨, 마크도 정신영해, 이거? 이거 안 나와.
근데 실제로는
가스 있는데.
그래서 좋습니다.
아, 샵이 뭘 잘못했나?
네, 여기가 됐는데 네, 이게 네, 한번
삽이 왜 삽?
이거를 원인이 막 맛있잖아.
해보죠. 초콜릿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기.
양쪽으로 양쪽 잘해서.
오케이. 오,
응, 저쪽 잘해서.
어때요?
한번 내려볼까?
오! 잠시만. 네. 네. 이렇게 됐습니다. 한번 먹어보죠.
저희 오늘 팬티랑 갈아입었나?
아까 여기하고 시켰잖아.
굉장히 맛있네요.
아, 그때 갈아입었어? 버스 넣었는데 안 나와.
추워서 그런가?
그러니까
네.
한 번에 써먹고 장치하려고 했더니.
이놈에도 왜 이렇게 나쁜 말 많이 먹는
네, 한 번 더 먹어보죠.
에이.
일단 간식 차려. 따뜻이 또 잘하고 있어.
이거 똑같은 거야, 이거.
맛있다.
응. 잘 돼, 이거.
초콜릿 good.
여기까지 붙여 쓰는 거야. 그 정이 써놓은 것처럼
아,
초콜릿 그레이트.
다 붙여 쓰는 거야.
와, 대박.
이거는 되잖아. 가스 넣는데.
응, 그래.
근데 왜 이건 안 되는 거야? 아, 또 열받게 이 나쁜 새끼. 다 찍었어? 아들, 다 찍었어? 어떤 거?
신의 아이디어.
네, 진짜
아, 맞아.
10시 반에 하고 20분에 꺼야지.
네, 맛있네요. 한번 먹어보죠. 또.
10,000원짜리 하나 남았네.
미안해.
먹으면
가자고.
됐어.
여보, 나는 다 됐어.
야, 치카치카 좀 먹어. 채소 먹어.
네, 마지막.
소주랑 해놓을까? 어? 여보.
먹어. 이게 이거야. 자, 달리기. 딱! 아니네? 어제는 됐었는데? 아이씨, 빨리.
갖고 나와볼게.
응?
야, 물이 왜 안 나와?
그치? 아까 나 씻으려고 했는데 잘 안 나와.
와,
뭘, 아니 뭘 만진 거야?
어?
진짜 맛있네요.
뭘 만진 거야?
청소만 했어, 청소만.
와, 진짜 맛있네요. 아, 오늘 영상 여기서 끝.
샤워기 틀어서 일단 해.
차라리 이런 게 좋아.